大家好, 안녕하세요. 메이쌤입니다. 时间过得真快. 시간이 진짜 빠르네요. 벌써 수요일입니다. 그쵸? 오늘 문법 중국어에서는요, 이 吧라는 아이를 배울 거예요. 자, 얘는 성조가 없고요. 吧, 吧라고 읽는 아이입니다. 얘가 비록 한 글자지만요, 굉장히 많은 표현을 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위치도 너무너무 쉽게 문장 끝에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. 오늘 수업 끝까지 잘 들어보시고 여러 가지 문장 표현을 꼭 해보시기를 바래요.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, 요거 한 번만 읽어보세요. 오빠, 오빠, 오빠. 어디서 많이 들어본 발음 같지 않아요? 오빠. 얘는 오빠라는 뜻입니다. 중국에서 몇 년 전부터 오빠라는 단어가 유행을 했어요. 그래서 발음이 비슷한 한자를 가지고 오빠 이렇게 단어를 만든 거예요. 오빠 오빠 하는 이 소리가요, 중국 사람들이 듣기에 굉장히 애교 있어 보이고 되게 부드럽게 들린대요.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왜 연인 사이에 우리 한국에서는 호칭을 뭐 자기야, 여보야 이런 것들 쓰잖아요. 중국에서는 연인을 부르는 호칭을 오빠라고 하기도 합니다. 오늘 吧를 배우잖아요. 그래서 생각나서 <laughs> 말씀드려봤어요. 자, 우선 이 吧를 어느 상황에 사용하는지 한번 볼게요. 첫 번째, 상대방에게 어떠한 제안이나 권유를 할 때 문장 끝에 吧를 붙여주시면 됩니다. 한국어로 하자면 뭐뭐 하자, 뭐뭐 합시다, 뭐뭐 해요 이런 표현을 할 때 문장 끝에 吧를 붙여주시면 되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상대방에게 뭐뭐 해 라고 명령을 하거나 빨리 뭐뭐 해 라고 독촉을 하거나 부탁을 할 때에도 문장 끝에 吧를 쓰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이 吧를 문장 끝에 넣으면서 의문문이 만들어지는 형태인데요. 이때에는 추측을 해서 말할 때 사용을 합니다. 한국어로 하자면 뭐뭐지, 뭐뭐지요 이렇게 약간 내가 뭔가를 어느 정도 알고서 물어볼 때 있잖아요. 그때 추측의 의미로 문장 끝에 吧를 붙이는 거예요. 첫 번째, 상대방에게 제안이나 권유를 할 때 뭐뭐 하자입니다. 우리 같이 밥 먹자. 이것도 제안이 되죠. 우리 같이 밥 먹자. 我们一起吃饭吧。我们一起吃饭吧。我们 우리 一起 함께 吃饭 밥 먹, 바, 자, 바, 자. 그래서 我们一起吃饭吧. 우리 같이 밥 먹자. 我们一起吃饭吧. 자, 놀러 가기로 했는데 오늘 날씨가 별로예요. 그래서 상대방한테 우리 내일 가자 이렇게 얘기할 때 我们明天去吧。我们明天去吧。
我们明天去吧. 我们 우리, 明天 내일, 去 가다, 吧 자. <laughs> 그래서 我们明天去吧.我们明天去吧. 우리 내일 갑시다. 이런 표현이 됩니다. 다음 두 번째, 명령이나 독초, 부탁, 뭐뭐 해, 빨리 뭐뭐 해 라고 표현하는 문장입니다. 늦었어, 빨리 자. 时间不早了，快睡觉吧。时间不早了，快睡吧。时间 시간이 不早 이르지 않다. 그래서 늦었다는 뜻이에요. 不早了，快 빨리, 睡 자, 吧 뭐뭐 해. 그래서 时间不早了，快睡吧。时间不早了，快睡吧。时间不早了，快睡吧。时间不早了，快睡吧。너 빨리 와. 이렇게 표현할 때요. 你快回来吧。你快回来吧。你快回来吧。你快回来吧。 자, 이번에는 도와달라고 할 때요. 야, 네가 나 좀 도와줘라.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你帮助我吧。你帮助我吧。你 너가 帮助 도와줘. 我 나를 吧 뭐뭐 좀 해. 부탁이에요. 你帮助我吧。你帮助我吧。你帮助我吧。 간단한 명령. 엄마가 너 숙제해. 이렇게 얘기할 때 你做作业吧。你做作业吧。 너 숙제해. 你做作业吧。你做作业吧。你做作业吧。 네, 그리고 여러분 굳이 명령이 아니더라도요. 상대방한테 뭐뭐 하세요 라고 얘기할 때 문장 끝에 바를 붙여주시면 돼요. 뭐 퇴근하세요 이런 것도 下班吧,下班吧 이렇게 이야기하셔도 되고요. 먹어 이렇게 얘기하면 吃吧,吃吧. 아, 좀 마셔 그러면 喝吧. 이렇게 상대방에게 아, 뭐뭐 하세요 라고 할 때에는 문장 끝에 이 바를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마지막 추측을 할 때 문장 끝에 바를 쓰면은 의문문이 됩니다. 말을 쓰면 몰라서 묻는 게 되는 거고요. 말을 쓰면 내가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서 그렇지, 그런 거지 이런 느낌으로 의문문을 만들어요. 딱 보니까 쟤가 쟤를 좋아하는 것 같아. 그러면 너 쟤 좋아하지? 너 쟤 좋아하지? 你喜欢他吧?你喜欢他吧?你喜欢他吧? 친구가 내가 말하려는 얘기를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 이미 알고 있지? 너 이미 알고 있지? 你已经知道吧?你已经知道吧?你已经知道吧?
你已经知道吧? 너 가기 싫지? 딱 보니까 상대가 별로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지 않아요? 그래서 너 가기 싫지? 你不想去吧?你不想去吧?你不想去吧? 네, 여러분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. 굉장히 간단한 단어이지만 엄청 많은 표현들을 해낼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께서는 吧의 여러 가지 뜻이 있었잖아요. 네, 문장을 하나만 만드시는 게 아니고 각 뜻마다 하나씩 문장을 꼭 만들어서 복습을 해주세요. 오늘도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大家辛苦了，再见。